안녕하세요. 인포마켓 강용운 대표입니다. 오늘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다른 게 아니고요. 스마트폰이나 피씨에 자체적으로 네트워크 없이도, 그러니까 클라우드에 연결되어 있는 것 없이도 자체적으로 가동할 수 있는 에이아이를 말하는 거거든요. 어, 뭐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네트워크에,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그러니까 클라우드 서비스에 접속을 하는 순간 개인정보가 흘러 들어가니까 거기에 대한 불안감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논리를 내세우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요. 실제로는 이제 보안적인 차원에서 이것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제 어떤 목적이냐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인데 목적은 뭐냐면요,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게 사실 더 중요한 목적이 하나 숨겨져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실시간으로 이미지 처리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천 장의 사진이 스마트폰이나 피씨에 있는데 요거를 굳이 클라우드에 보내가지고 요거를 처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 모바일 폰이나 또는 피씨의 칩이 발전을 했으니까 요거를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 칩을 받겠다는 거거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저전력으로 증강현실을 가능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이제 뭐 모바일의 특성 중에 하나가 앞으로는 증강현실 뭐 이런 거 가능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를 저전력으로 가능하도록 에이아이 칩의 기능을 부여하겠다는 거고요. 세 번째로는 정확한 음성인식. 그러니까 범용이 아니고 어떤 스마트폰의 개별 유저를 위한 음성인식을 위한 정도라면 이 모바일에 장착되는 에이아이 칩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제가 발음이 많이 안 좋은 편인데 제 발음을 제 휴대폰이 계속해서 훈련을 해서 정확하게 음성을 인식하게 만들 정도는 에이아이 칩으로도 충분하고 더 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개별을 위한. 근데 이 세 가지는 표면적인 목적이고요. 네 번째는 뭐냐면 이게 숨겨졌으니까 빨간 건데 나만을 위한, 요즘 뭐 취향 저격이라고 해야 되나요? 사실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면 사용 패턴이 개개인마다 정해져 있습니다. 거의. 그런 것들을 이제 굳이 클라우드 서비스에 접속해서 분석할 만큼 빅데이터가 아니라는 거죠. 패턴, 생활 패턴은 정해져 있으니까 커피를 마실 때 뭐 어떤 커피를 시킨다든가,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을 이용할 때 어떤 웹사이트에 자주 들어간다든가, 이 정도, 이 정도는 굳이 클라우드에 접속해서 그 엄청난 능력을 가진 에이아이에게 훈련을 또는 학습을, 분석을 시킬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나만을 위한 취향 저격을 위한 에이아이 개인 비서는요, 나의 패턴을 학습하면 되는 건데 내 패턴이 그렇게 많은 데이터량을 발생하지 않으니까 충분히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서 내 개인 비서를 하기 위한 학습량은 학습할 수 있다, 요거거든요. 목적이 이 네 개예요. 이 세 가지는 뭐 겉으로 드러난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요거죠. 삼성전자에서도 내세우는 게 앞으로 개인을 위한 개인 비서 요거잖아요. 에이아이 비서 요거거든요. 그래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내세우는 건 좋다 이겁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굉장히 이제 오래전부터 연구를 많이 해왔죠. 이번에 삼성전자에서 실제적으로 마케팅에 시동을 걸었는데 실제적으로는 애플이 오래전부터 이미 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요. 애플은 이제 이 코어 엠엘이라고 해서 엠엘은 뭐냐면 머신 러닝 그 약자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알게 모르게 스마트폰, 아이폰에 계속 시리즈를 해서 성능을 증가시켜 왔거든요. 그래서 애플의 코어 엠엘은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씨피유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지피유가 있거든요. 여기까지는 이제 들어보셨을 텐데 여기에다 뭐가 들어가냐면 Neural Engine이라고 들어갑니다. 이게 이제 이 엠엘 칩의 핵심이거든요. 여기다가 코어 프로세서가 하나 더 들어가는데 이건 에이엠엑스입니다. 이름이. Neural Engine은요, 에이아이 연산에서 어떤 정수 부분의 연산을 담당을 하고 요거는 실수 부분 연산을 담당한다고 하거든요. 팔 비트 정수 부분을 여기 담당하고 이건 삼십이 비트 실수 부분을 담당을 해서 아날로그 신호도 어떻게든 연산이 처리가 잘 되게끔, 그러니까 아날로그를 하려면은 일단 디지털화 시켜야 되니까 그게 양자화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 양자를 하는 과정을 별도에 거치지 않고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한다고 합니다. 씨피유, 지피유, Neural Engine, 에이엠엑스를 통해서 요 네 가지를 또 조화롭게 움직이는 컨트롤러도 애플 핸드폰에는 이미 들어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애플 십일, 십이부터 굉장히 성능이 많이 증가했고 알게 모르게 애플은 준비를 마쳤다 이겁니다. 그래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요, 뭐 애플만 한 게 아니고요. 인텔도 피씨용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이천십칠 년부터, 사실은 그 전부터 준비를 했고요. 언론 보도가 이천십칠 년부터 된 거겠죠. 마이크로소프트도 이걸 했습니다. 근데 이제 투자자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그야말로 이제 이게 게임 체인저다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데 사실 게임 체인저는 아니고요. 방대한 클라우드 네트워크 클라우드 서비스에 이게 보안용으로 저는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개인 비서가 있잖아요. 순전히 이제 뭐 단순한 업무를 할 때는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서 충분한데, 예를 들면은 이제 제가 몸이 안 좋다 이겁니다. 눈에 어떤 안구 색깔을 보고 내가 무슨 무슨 병이 걸렸나 이런 걸 진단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다 그러면 이 사진을 찍는 거는 제 스마트폰에 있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저절로 사진을 찍겠죠. 그 다음에 그거를 비교 검색을 하려면 결국은 클라우드에 접속을 해서 기존의 방대한 자료하고 비교 검색을 해봐야 되거든요. 아마 지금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개별화를 삼성전자에서 이렇게 마케팅 포인트로 잡았다면 조금 지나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와 에이아이 클라우드의 어떤 그 상호작용을 강조를 하기 시작할 겁니다. 삼성전자도 예전에 클라우드 서버 칩을 개발하려고 한 적이 있었거든요. 뭐 지금도 하고 있을 거예요. 잘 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삼성전자도 클라우드 시장에 욕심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고요. 모든 지금 에이아이 산업은요, 융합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융합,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와 기존에 자리를 잡고 있는 에이아이 클라우드의 융합, 이런 식으로 아마 시장이 흘러갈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설명을 드리면 클라우드하고 에이아이 클라우드가 뭐가 다르냐. 클라우드는요, 간단히 설명하면 아이티 리소스를 빌려주는 그런 가상에서 빌려주는 서비스잖아요. 그러니까 네트워크를 통해서 아이티 리소스를 빌려주는데 그게 뭐냐면 컴퓨팅 파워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네트워킹 서비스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안에 보안도 들어가 있겠죠. 그 다음에 컴퓨팅 파워 가지고 작업을 하다가 저장할 수 있는 스토리지 사업도 있을 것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아주 간단한데 거기에다가 한 단계 더 진보시킨 거, 아까 컴퓨팅 파워에서 에이아이 컴퓨팅 파워를 집어넣은 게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공공형 클라우드 서비스 시장에서 전 세계 많은 업체들이 각축을 벌이고 있지만 세 회사가 신으로 군림을 하고 있죠. 구글의 서비스가 있고요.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입니다. 그래서 이 세 회사는 아마 강인공지능이 나오면 거의 신으로 군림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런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가요, 이미 구축이 돼 있는 만큼 아무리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강력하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에이아이 클라우드에 어, 교호작용을 해서 연합을 해서 또는 융합을 해서 개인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로 서비스가 거대하게 발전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최대 수혜주가 삼성전자다, 애플이다 이런 거는 지금 의미가 없는 이야기거든요. 왜냐하면은 융합이 될 거기 때문에.
주도권을 누가 쥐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예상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가지고 어떤 종목이 많이 오를 거다 하지만 거대한 에이아이의 흐름에 있어서는 하나의 격가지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종목이 진짜 수혜주냐 이런 거는 독점력이 강해야 되고요. 첫째로. 두 번째로 글로벌 수요에 따라서 매출이 굉장히 급속히 증가해야 된다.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주도하는 에이아이 질서 속에 뭐 지금 자체 칩을 생산한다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뭐 저기 아마존, 뭐 구글 이런 회사들이 각축을 벌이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삼성전자, 애플 여기까지 가세하는 그런 형국이 되겠습니다. 그런 단계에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너무 지나치게 요것만 봐가지고 이 종목이 무조건 수혜를 본다, 요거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